정부는 이번 2023년 3월부터 물가 인상분 등을 반영하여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을 강화하기 위해 자활급여를 기존 대비 2.1% 인상한다고 밝혔습니다. 따라서 자활급여 인상안에 따른 시급은 얼마나 올랐고 최종적으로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정확하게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자활급여에 대해 기본적인 정보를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자활급여란 무엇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자활급여란 자활근로사업에 참여 중이며 그 사업을 통해서 근로를 하게 되면 받게 되는 급여의 종류입니다. 자활근로사업은 집수리, 청소, 식기세척, 시설 도우미, 가사 간병서비스, 환경정비사업단 등 국민기초생활보장제도의 일환으로 근로 능력이 있는 생계급여수급자 등 기초생활수급자 및 차상위 계층에 대해 자활 일자리를 제공하고 근로에 따른 자활급여 등을 지급하여 탈수급 및 자립을 지원. 지금까지 앞에서 자활급여에 대한 기본 정보를 살펴보았는데요. 최근 급여 인상안이 발표된 자료를 한번 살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자료를 살펴보면 2023년 3월부터 인상액이 적용되며 22년 1월 대비 총 5.1%가 인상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보건복지부 복지정책관은 자활사업은 취약계층의 근로를 통한 탈수급을 지원하는 제도로 이번 급여 인상으로 자활 참여자의 생활비 부담이 다소 완화될 것으로 기대한다라며 앞으로도 저소득층의 자립을 지원하기 위해 신규 자활 일자리 발굴 등 다양한 제도 개선 방안을 검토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자활급여에 대한 정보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주민센터 담당자에게 문의하여 더 상세한 상담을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